그래서 작사를 다시 연구하셔야 돼요. 할 수 있어요. 한 줄씩 쓸 때 일단 한 줄이 말이 돼야 돼. 그리고 어쨌든 일 절을 썼을 때 장면이 그려져야 한다. 관점을 그냥 드라마 한 편 찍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내용이 이어지다가 중간중간 시적인 표현이나 멋있는 표현을 넣으면 돼요. 이 말은 뭐냐면 가사 파일을 보지 않아도 가사가 들려야 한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거 예전에 또 여러분들한테 들려줬던 그 엔틱이 만든 열 번이랑요, 제가 만든, 제가 가사를 바꿨다고 하는 요 버전을 들어볼 텐데, 사실 엔틱은요 말이 되게 썼어요. 여기 대충 보면 가사를 보시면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걷어차고 또 걷어차, 그녀에게 전화를 왜 한 거야, 정신 못 차린 것 같아. 내용 안 이어져요? 말이 돼. 여기는 말이 된단 말이야. 근데 어떤 가사가 귀에 더 들어오는지 가사 파일을 이번엔 안, 들, 안 보여줄게요.
그녀에게 전화를 왜 한 거야? 정신 못 차린 것 같아.
이제 제가 바꾼 버전인데
내 연애 세포들은 다 얼어 죽어 나통 움직이질 않네. 너
뭔 차일까? 사실 엔틱도 말이 되게 썼고 저도 말이 되게 썼는데 내게 더 귀에 걸리지 않아요? 중간중간 걸리는 가사가 있었어. 뭐냐면 제가 맞나 한번 찝어볼게요. 어디서 제 가사가 걸리냐면 봐봐.
올해는 더 춥구나. 겨울 네가 온 게 반갑진 않아. 내 연애 세포
연애세포에서 좀 걸리지 않아? 여기서 이 첫 줄이랑 비교했을 때 두 번째 줄에 튀는 단어가 있나요? 내가 볼 때는 없거든? 그냥 흘러가거든? 근데 제가 쓴 거는 올해는 더 춥구나 겨울 내게 반갑잖아 하다가 연애세포는 그래도 이 말에 비교했을 땐 나는 튀는 것 같은데 조금 더 갑자기 연애세포가 튀어나와. 이런 말 자체가 특이하다는 게 아니고요. 여기만 봤을 때 갑자기 내 연애세포라는 단어는 단단한 단어잖아요. 그쵸? 여기는 그냥 풀어헤치는 말을 쓰다가 내 연애세포 다 얼어 죽었나 말이 좀 세잖아. 표현이 세잖아. 저는 그걸 안 거예요. 요 네 줄 안에 내용을 이어줘야 되지만 한 군데는 단단한 표현이 좀 센 표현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나는 퍼지는 가사에 단단한 거를 포인트를 줘서 이은 것 뿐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친구들은 말해 여자는 원래 쉽게 오면 매력 없다고. 내가 볼 때 이 가사는요 흘러가요. 단단한 표현이 있어요. 여기 너는 도도해 조금은 묘해 모두가 그렇게 표현해. 이거보다 더 단단한 표현이 없고 그냥 이어져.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제가 볼 때 심현보, 윤종신 두 분이거든요. 존니도 저는 존니를 엄청 분석했어요.
자, 여기부터 봐봐. 흘러가다가 고작 이별뿐인데, 나는 이게 좀 걸렸거든요. 그래, 그 마무리가 고작 이별뿐이다. 이거 멋있잖아. 뻔하고 이제 그 마무리가 고작, 이 고작 때문에 그래. 윤종신 님이 이런 걸 잘 써. 근데 만약에 그 마무리가 정말 이별뿐인데 이러면 뻔한 거야. 자, 계속 써, 이 공식을. 그래서 작사를 다시 연구하셔야 돼요. 할 수 있어요. 어, 작사 안에도 단퍼가 있었네. 그리고 반전을 줘야 되네. 반전, 그리고 엠피쓰리 파일만 들었을 때 귀에 걸려야 되네. 그래서 생각을 못해서 못 쓰는 거야. 김이나 님도 작사를 보면 김이나는 천재예요. 단어의 선택에서 천재였어요. 이거는. 이거는 발라드인데 귀에 때려 박아요. 가사가 걸려.
가끔씩은 좋아서 웃긴 하고 더 가끔씩은 행복의 맛을 봐도.
어, 여기서 걸리잖아. 행복의 맛. 와, 행복의 맛을 어떻게 자꾸 이분이 맛을 좋아하시네. 어? 아, 맛을 좋아하는구나. 바람맛, 행복의 맛, 요런 거에 사람들이 혹하는구나. 용돈의 맛, 피드백의 맛. <laughs> 맛을 써보자 우리. 정 그래 그래 사람들은 맛을 좋아하잖아. 어, 음식에 맛을 붙이지 말고 어 웃긴 맛, 웃긴 맛 좋다. 웃긴 웃기다는 슬픈 맛. 어, 야, 우리 이거 쓰자. <laughs> 또 뭐 있지? 야, 다 써. 야, 써봐 진짜. 이거 좋다니까. 다 써봐. 여기 뭐 삭발 맛. 어? 그래, 삭발의 맛. 어, 좋다. 야, 좋다. 삭발의 맛. 어, 감기는데? 야, 고상정, 삭발의 맛으로 다음 주에 노래 하나 써봐. 근데 반전이 있어야 돼. 내 안에 <laughs> 서러움. 나는 머리를 민 게 아니야. 내, 내 머리를 이렇게 막 감겨주고 해줬던 그 여자를 잊기 위해서 나는 지금 이 머리는 나의 추억이야. 나는 그 추억이서 떠나고 싶어서 그 이별을 이겨내기 위해서 삭발을 한 거야. 아, 좋다. 이런 관점을 나는 계속 생각을 해.
A few moments later.
어, 우선 이제 제가 고상정에게 삭발 노래 만들어 보라고 미션을 줬고 한번 들어봅시다.
머리를 자르러 왔어 미용실을. 너가 이쁘다 해주니 머리 자르려고 조용한 미용실에 흘러나온 노래가 꾹 참고 있던 내 눈을 적신다. 미용사 아저씨 내 이름을 부르고 어떻게 자르길 원하는지 내게 묻고 있어. 깔끔 댄디 스타일 올백 포마드 머리 이렇게 자르지는 않을 거야. 내가 원하는 건 머리를 엉망으로 잘라주세요.
아저씨, 그녀가 좋아한 이 머리 남김없이 잘라줘요. 묻지 마요 이제 그만. 제발 밀어줘요.
오,
정말 사랑했던 그녀 잊어버리게 밀어줘요.
잘했는데? 고상정 잘했죠? 야, 이제 확실히 고상정이 멜로디를 쓸 때 뭐를 고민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된 것 같아서 어, 들으면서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잘했어요. 고상정은 다음 주에 이제 이거를 풀 버전으로 할 건데, 고상정이 항상 풀 버전에서 삽질을 <laughs> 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자, 우선 여기서 어, 여러분들이 하나의 팁으로 알았으면 좋은 게, 이 시절에 이, 이 사운드를 처음 들었을 때 현역 작곡가들끼리 난리가 났었어요. 발라드가 어떻게 이렇게 댐핑이 나오지? 사실 이거 어떻게 보면 샘 스미스 같은 스타일을 가요적으로 잘 푼 건데, 원래 케이팝 발라드에서 드럼이 이런 댐핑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